Again, Shao Jun. I recognized you in Na'an. I remembered that you were once a concubine, along with the Empress. She was more than willing to lure you here.
Lies!
함정이네, 함정 완전히.
I had no choice.
She chose to live. A life meant more to her than yours.
낚였네.
Who would blame her?
I forgive you, sister.
Your forgiveness is touching, but useless.
오, 용서할게.
There will be no rebirth of the Assassin's Brotherhood. You have no friends left. The last person alive who you thought you could trust betrayed you. That is how we wiped out your kind. So trusting of others, so weak and pathetic. The same qualities your master showed just before I killed him.
헐.
Come closer, and I'll show you how weak and pathetic I am.
나쁜 자식.
Master, allow me.
얘랑 싸워서 이기면 되는 거임? 좋아. 발라주마. 처치한 다음 화염된 지옥에서
对付你太轻松了。
팡. 아, 아 이거 뭐야. 뭐 어떡하라고 이거. <laughs> 뭐 어떡하라는 거. 이건가요? 아, 아, 불. 나도 불 닿으면 죽는구나. 좋아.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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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뒤로 싹 빠졌다가 삭. 자, 맞고 발로 차고 던져. 팡. 하나 남았어. 아직 하나 남았다.
맞고 발로 차고 던져. 화르르. 맞고 발로 차. 맞고 발로 차. 맞고 발로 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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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안 꺼졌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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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안 꺼졌어. 바닥에 불이 왜 이렇게 오래 가. 죽어라. 죽어라. 들어와. 들어와. 허접하구만. 아, 오우, 대박. 여기저기 다 꽂아버리네, 그냥.
This whole city is going to go up in flames. I need to get out of here.
빠져나가야 돼요. 헐. 오, 우와. 죽을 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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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빠르게. 얼마나 빨리 해야 하는지에 결정된대, 점수가. 우와. 얘는 불 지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 빨리 내려, 빨리 내려. 빨리 가자. 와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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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건 점수도 안 주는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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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안 돼, 안 돼. 이렇게 죽이면 안 된다고. 늦어, 그러면은. 어, 그냥 올라가야지. 아이고, 깎아봐. 올라갑시다. 뭐죠, 이거? 우와. 어, 안 돼! 하하하. 점프 잘못했어. 너무 급해가지고. 다시 처음부터인가요? 아니네요. 갑시다. 여기서부터네. 다행이다. 빠르게 갑시다. 사라져, 임마. 똥집. <clears throat> 아, 왜 또 이렇게 죽이냐? 멍청아. 하던 대로 죽이세요. 으짜! 올라왔어. 아, 다행이다. 왜 방금 뭐 있었는데? 넌 뭐야, 임마. 도망가, 빨리. 자, 실내의 도약. 슈. 안 도망가냐, 니네?
아, 다쳤어. 아, 저것들 때문에 다쳤잖아. 아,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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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어차피 위로 가야겠네요. 네, 꼬라지가 딱 보니까 위로 가라는 것 같네. 갑시다. 오, 뭐야? 점프. 깜짝아. 살짝 당황했어요. 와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안 돼. 아, 죽었다. 아, 왜? 아, 왜 미끄러져서 때리는 거 안 됐지? 아, 이거 잔, 젠장. 한 번에 깨나 했는데. <clears throat> 얘는 죽고 여기서 점프 킬 하고 올라갑시다. 올라가, 올라가. 아니, 아니, 어, 거기, 거기서 삽질을 하고 있니? 아, 토리랜드님 촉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천팔백구십오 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거기서 왜 거기서 칼, 칼을 뽐내고 앉았어. 오, 아, 아, 이거 꽤 빨리 한다고 한 것 같은데. 아, 진짜 엄청 빨리 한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요? 딱 봐도 엄청 빠르지 않았어, 방금? 나 진짜 오지게 빨랐던 것 같은데. 오, 아, 이거 봐! 와. 다시. 아, 이걸 왜 이래, 이거. 아, 이, 이건, 이번 늦었다. 불이 완전 내 밑에 있는데? 야, 우리 죽어, 임마. 부들부들. 이번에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좋아요. 느낌 괜찮았어. 어, 좋아, 좋아. 가자. 빨리, 빨리. 가자. 아, 안 구해줄래. 못 구해준다. 미안하다. 어! 어이, 깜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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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당황해가지고 점프만 <laughs> 누르잖아. 대박. 와, 이런 페이크를. 이걸 한 번에 깨라고 만든 거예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어? 한 번에 못 깨야, 이거. 이걸 어떻게 한 번에 깨야. 아, 가자. 이거 진짜 한 번에 깨라고 만든 거였으면 제작자 나쁜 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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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디를, 어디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오, 올라갑시다. 어우, 다 왔어, 다 온 것 같아. 거의 다 빠져나온 것 같아. 돌아서 점프. 어, 반대로, 반대로. 좋아. 어머나, 이번에도 밑으로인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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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좀 위로 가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만. 하하. 다시, 다시. 자, 여기서 반대로, 반대로. 자, 이번에 밑으로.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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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래, 도약. 됐다. 하, 깼다. 몇 분 걸렸을까? 오, 사 분 삼십칠 초. 항상 보통 주자가 나오는 것 같은데. 어, 피해량 증가됐네요.